GUPTA TV. 국도 휴게소 농산물하고 파는 데인데 아닐굽타 이거 무조건 이거 와야 되는 이유가 있다. 미츠노 에키라는, 미츠노 에키 정도는 안 되고 국도 휴게소 정도는 안 돼. 여기 뭐 파냐면은 이 닭, 이 집에 닭이 존나 유명해. 닭 자연산 방사시키가 자연산 닭, 자연산 닭 타마고가 있다. 타마고 봐라, 요 봐라, 요 봐라, 요 봐라, 봐라. 계란 장작, 이건 장작이다. 장작인데 타마고, 타마고, 타마고. 타마고, 타마고. 아, 여기 있네. 아, 저도 못해. 농산물이 봐봐라, 예술. 야, 최고야, 최고. 이 집아. 와, 아, 딸기, <laughs> 막 딸기 먹방. 이 딸기 아니야, 딸기 아니야. 딸기가 어리 비싸는 건데. 딸기 먹방 지금 굽타 딸기 먹방 있었는데 딸기 먹방 지금 못 찍었다. 이거 찍을 수가 없어갖고. 그래, 스미마세요. 그래. 아, 저도. 야, 요건 형님, 요거 한번 먹어봐봐. 이 진짜 짠지인데 완전 예술이. 촌에서 만든 짠지인데 이게 진짜 맛있다 이거. 이 안에 또 식당이거든. 식당. 터지 나간다. 터지 나가. 저녁에 밥 못 먹는다. 사람 많아가지고. 요런 거는 별로 살 필요가 없고. 아, 물어, 물어, 물어라. 항상 오늘 살까 자고. 이 집에는 타마고 있지. 자연산이다. 자연산. 싸다. 이게 그냥 타마고가 아니고 자연산, 자연산. 자연산. 프로가 키운 농장에서 저거 하나를 먹으면 그냥 끝나본다. 인생 끝이다. 저거는 막, 말로 설명, 이제 메뉴인데, 선비님하고도 요 집에서 밥을 먹었는데, 와, 요 예술이다, 예술이야. 이거 막, 소고기 한번 봐봐라. 와, 씨. 닭 전문집이다, 닭 전문집. 돼지고기. 야, 이 진짜, 이거 데리고 오고 싶어서 데리고 올 수가 없으니까 안타깝습니다, 사장님. 이런 것도 맛을 보고 고구마 이거 진짜 졸아부는데 진짜 이거. 야, 감자하고 이 봐봐라. 이거 막 그냥 전부 자연산이다. 직접 캐와가지고 간장하고 마늘 장아찌 저런 거 진짜 예술인데. 아, 사야 되는데 마늘 저거 살까 어쩌고. 마늘 장아찌 이거 이거 많이 완전 진짜 맛있겠다 이거. 사자 이거 사야 돼. 750밖에 안 하네. 야, 이건 한 개 사야 되네. 안 살 수가 없다 이거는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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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줬다, 줬다, 줬다.
야, 이마. 근데 빵 사야 되나, 이거? 돈 없구나. <laughs> 돈이 없다. 돈이 없다. 아씨. 마늘 장아찌 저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. 안 살 수가 없었다. 아. 어? 아, 직접 만들었다. 국도 휴게소 이런 데 오시면은 무조건 과일 같은 거, 과일도 좀 먹고 해라. 술만 먹지 말고. 참 돌아보게 되지. 이 안에 식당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. 술도 팔고 완전 어마무시하다. 이 어마무시한 집이다. 기다려야 된다. 장난 아니다. 이거 엄청나게 맛있거든. 무시 이런 거는 별로 안 먹고 싶네. 시금치. 와, 이거 많이 오네, 시금치. 버섯하고 봐. 마늘이 뭐 모양이가 이렇게 깨끗하나 뭔데? 씻어도 이렇게 안 되겠는데. 와, 뭐 이래 됐노. 야, 우엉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, 굽타는. 이거 뭐야? 오렌지 그거네. 야, 요런 것도 좀, 이거 현지인 같은 거, 우리는 현지인이 아니니까 마늘까지는 뭐 술안주로 먹어도 저런 건 안 될 것 같아. 일단 계산하고 저 온천으로 가보겠습니다. 일본 말이 필요가 없다. 한마디도 못한다. 나도 다 되잖아. 근데 마치고 온천으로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, 예.